E-8 그리스도를 닮아감. 정직. 사도행전 24장 16절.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사도행전 24장 16절. 정직. الصدق. أعمال الرسول 24:16. لذلك أنا أيضا أدرب نفسي ليكون لي دائما ضمير بلا عثرة من نحو الله والناس. أعمال الرسول 24:16. 예, 정직은 الصدق라고 했습니다. 정직. لذلك 그러므로, 그죠? لذلك 앞 구절을 이제 받는 것인데, 그러므로 أنا 내가, 나도, 나도라 그랬죠. 나도, 나도, أيضا 나 또한, I also, أدرب درب 동사는 연습한다, 뭐 노력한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훈련한다. 그래서 درب 이형인데, 그래서 우가 됐습니다. 발음이 우가 됐습니다. أدرب 내가 연습한다. 내가 훈련한다. 누구를요? 나 스스로를. نفسي. ليكون 이 나가 된 것은 이 리 때문이죠. حرف نصب인데요. 뭐 목적, 뭐뭐 하기 위하여. ليكون 되도록 하기 위하여. لي, mine. 그러니까 나의, 나 자신, 그 나에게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자 한다요? 한다는 것이죠. دائما 항상. ضمير 여기 주어죠. ضمير 양심이 주어요. 지금 양심. ضمير 아시죠? 복수는 ضمائر, ضمائر. 이 양심이, 내 양심이 그래 되고자 한다는 거예요. 항상. 뭐가 돼요? بلا. بلا는 비와 라가 붙은 거죠. 그러니까 비, with, 그다음에 라 아니다. 그러니까 without이죠. عثرة. عثرة는 넘어진다, 뭐 stumble, 뭐 실수하다, 뭐 아니면 또 공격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하나님이나 사람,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내 양심이 공격받지 않도록, 근데 그래서 넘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여기 거리낌이라는 한국말을 썼는데 بلا عثرة من نحو, من은 from이고 نحو는 about 뭐에 관하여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만 이건 붙여서 그래서 نحو가 됐습니다. 원래 보통은 نحو라고 발음하는데 من 때문에 전치사가 붙어서 من نحو가 발음이 됐는데요. 이것은 무엇 무엇을 향하여, 예. Toward, 무엇을 향하여라는 전치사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من نحو الله والناس, 하나님과 사람. 사람은 إنسان이죠. إنسان의 지금 복수죠. إنسان, 그래서 ناس가 나왔죠. إنسان, 이건 항상 그래서 집합명사로 이건 항상 복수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لذلك أنا أيضا أدرب نفسي ليكون لي دائما ضمير بلا عثرة من نحو الله والناس. أعمال الرسل 24:16.